I'm riding solo. I'm feeling so low.
와, 내 건데. 제발. 갖고 와. 내 거야, 내 거. 아! 잠깐만, 연료 없다, 이거. 좆됐다, 이거. 잠깐만. 진짜, 개변수. 개변수 발생. 연료 없다. 야, 차야, 굴러가지 마라. 아, 차 굴러가네. 와, 근데 나 오늘 잘하는데, 좀. 세만한데? 아유, 저 오른쪽 뭐야, 쟤 또. 같이 가야 돼, 같이. 쟤한테 안 걸리면 되는데. 얘가 제일 후발대거든. 얘 끊으면 된다. 제일 후발대는 제일 안전한 자리이기 때문에 내가 얘 끊고 쟤 잡으면 돼. 앞에부터 끊고, 일단 앞에. 확실하게, 확실하게 해야 돼, 이거. 앞에 끊는 포지션. 됐다, 야. 인기가 더 있네. 이 새끼 무빙 치네. 아, 얘를 잡아야 되는데.
왼쪽 위니는 뭐지 근데? 아, 잡을 애가 너무 많다. 얘 투템 못 내면은 아예 답 없는데. 너 안 쏘니 아무도? 자, 닉네임 다르지? CJ, CX. 잠깐만, 아닌가? 얘 기절이 살아있다, 살아있다. 친구 살아있다. 잠깐만, 저 폭 하나 더 깎아면. 이러면 아다리가 안 맞는다. 아, 살리다가 죽었나 보네. 이러면 잠깐만. 내가 엄폐가 너무 없는데 이러면. 저 보급에 어떻게든 가려지게 가야 될 것 같은데, 돌에. 이 오른쪽 돌은 배제하고. 이것까지 생각하면 내가 너무 빡세. 저 앞돌도 좀 빡센데. 당장 저 앞돌 뚫어야 되거든. 이건 맞더라도 이게 낫겠다. 피 먹으면 다 먹어 어차피. 아, 이러면 가야 되는데 내가. 아, 봤다 제가. 어? 잠깐만. 나 못 본 듯? 하나 눕히면 할만할 것 같은데? 저 눕히면? 이러면 나무 어딘지 하나잖아. 피 먹고.
아! 아, 큰일 날 뻔했다. 아니, 총이 바뀌네. 깜짝 놀랐네.